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오늘은 금을 좀 보여드릴게요. 요 금 지금 찍는 영상에 나오는 창은 어, 세일이 안됩니다. 대신에 굉장히 저렴해요. 그냥 요 가격이에요. 요거 라온 마리아 금 철화 사이즈 굉장히 커요. 요 사이즈만 대부분 생각하시는데요. 창은 탑을 보셔야 돼요. 얼마나 위로 올라갔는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게 낮은 탑이 낮고 꿈틀이가 있는 요런 철화보다는 이렇게 올라가 있는 철화가 훨씬 더 오래되고 좋은 거예요. 창 사실 때는 잎장수도 중요한데 높이도 보셔야 돼요. 높이도 높으면서 잎장수가 많은 친구가 진짜 좋아요. 일단 잎장수는 많아야 되는데 잎장수가 많으려면 위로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밑에서부터 삼각형, 원뿔형으로 자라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친구, 요런 친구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지금 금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선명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어, 금도 괜찮고 중요한 게 잎장수가 많아요. 요 친구는 철화는 지금 제일 큰 게 오만 원. 여기 사이즈 좋고 높이도 이 보세요. 그거는 성인 손이에요. 이렇게 오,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요런 친구는 지금 철화는 여기도 있거든요. 차차차 이렇게 보세요. 이거는 직접 오셔서 보셔야 돼요. 금기는 확실히 잘 들어있어요. 자, 오랜만에 금을 찍다 보니까 <laughs> 아직 근데 색이 금이 아직 물은 안 들었어요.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 친구는 저희가 금을 전문적으로 기른 분한테 가서 직접 받아온 거라서 그쪽이 조금 저희보다 따뜻한 거, 저쪽 남쪽 나라에서 오다 보니까 아직 색깔은 안 들었어요. 요 그 여기가 분홍빛이 촥 빨간색하고 어울려서 올라오면 굉장히 예쁜 친구입니다. 그리고 검색해 보시거나 다른 데 비교해 보셔도 가격은 오 괜춘하게 쌉니다. 어, 요런 거 찍을 때 제일 좋죠. 어, 싸요 <laughs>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생거를 제일, 아, 철화 제일 비싼 것도 오만 원, 철화 아닌 거 그냥 생얼도 제일 비싼 친구가 오만 원, 그리고 제일 싼 친구는 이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가격은 어, 라온 마리아 금은 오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에요. 그래도 이만 원짜리도 오, 라온 마리아 금은 괜춘합니다.
이 옆에 게 이만 원이 아니고요. 어, 이름표 보시고 고르시면 돼요. 요 친구가 이만 원이에요. 음. 확실히 조금 저 좋은 친구보다는 금기가 살짝 부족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금이 확실히 잘 드러나 있어요. 요건 이만 원. 얘 제가 더 좋다. 이게 근데 <clears throat> 금이 선명하게 든 친구가 좋거든요. 요런 친구 조금 더 비싸더라도 요런 친구가 훨씬 더 좋아요. 보시면서 요거는 저희도 일괄적으로 받다 보니까 아, 완전 금 좋은 거 수박금 내놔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싸게 받아 <laughs> 싸기 때문에. 어, 저희도 이번에 싸게 주신다 해서 받아와서 이렇게 드리려고 했는데 완전 좋은 거는 음, 안 돼요. <laughs> 못 받았어요. 어, 그래도 가격은 지금 저도 검색해보고 봤는데 어, 가격 대비 금기하고는 뭐 굉장히 준수하고 좋습니다. 요거는 나온 마리아 금, 그리고 요거는 아, 비운의 주인공 프랭크 슈퍼클론이에요. 이 친구 굉장한 대품입니다. 제일 밑에 제 손이에요. 어. 이 친구가 굉장히 가격이 있었던 친구인데 하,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요거 프랭크 슈퍼클론 특징이 잎장이 굉장히 짧고 동글동글한 거예요. 잎장이 가늘고 길면서 어, 슈퍼클론이라고 하면 그건 조금 의심해 보셔야 돼요. 슈퍼클론은 지금 솔직히 이 친구가 제일 좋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목하게 지금 파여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표피, 표지 조직이 있고 구멍이 쏙 파여 있죠. 요거에 아, 하우스 하시는 분들이 제일 제일 싫어하는 골칫거리, 달팽이가 냠냠하고 간 자리예요. 그래서 이 좋은 제품이 이 가격이 <laughs> 아, 좀 속쓰려요. 이런 거는 지금 어떻게 저희가 방지할 방법이 없어요. 얘들이 자꾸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약을 이렇게, 달팽이 약은 저희 예전에 쥐약 나보셨죠? 그런 거랑 비슷하게 알맹이로 되어 있는데 잘 안 먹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요 친구는 요거 요거 달팽이한테 테러를 당해서 조금 싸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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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친구가 더 좋아요. 그래서 아무런 입장에 손해도 없고 피해도 없고 물도 지금 잘 올라오고 있고 탑도 굉장히 높고 얼굴도 예쁘고. 요거는 오만 원이에요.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친구들은 세일이 안 돼요. <laughs> 그냥, 그냥 싸게 드리는 거예요. 저 정도 슈퍼클론 어디 가서 오만 원이면 오, 굉장히 괜찮은 거예요. 프랭크 슈퍼클론이 지금 저희가 굉장히 좋은 친구들을 싸게 팔고 있거든요. 요 친구는 사만 원. 오셔서 보시면 아, 솔직히 얘는 이뻐요. <laughs> 색깔도 좋고 일단 거의 뭐 창으로서는 완벽한 것 같아요. 어, 크게 제가 얘기할 게 없는 친구예요. 그냥 요렇게 보여드리기만 하면 돼요. 제일 중요한 게 이 친구는 중품 사이즈 넘고요. 저 친구들은 대품 사이즈인데 가격이 굉장히 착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꼭 보셔야 될 친구 요거 눈꽃마리아예요. 사이즈 절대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금기가 완벽합니다. 여기도 여기도. 근데 가격이 육만 원이에요. 뭐 비싸다고 그러면 안 돼요. 지금 <laughs> 눈꽃마리아 시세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면 오, 지금 굉장히 좋은 가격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사셔도 크게 후회는 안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솔직히 <laughs> 자르면 돈이 더 될 것 같은. <laughs> 그리고 라온 철화 제일 싼 것도 이만 원이거든요. 요 친구 기준으로 나머지 라온 오만 원이랑 이만 원짜리 기준으로 보시면 어, 어느 정도 가격이다 하고 데리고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누가 또 불을, 불을 놨다. 그, 그 시골이다 보니깐요. 이거 영상 찍을 때 제가 <clears throat> 하고 하는 게, 어, 이게 목이 누가 여기 불을 지펴요. 그러면 이게 나무 탄 냄새가 이렇게 날라와서 목이 좀 따끔따끔해서 한 거니까요. 그건 좀 이해, 이해해 주세요. 이게 시골에 왔다 보니까 이게 은근히 <laughs> 어, 이게 태우는 게 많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가끔씩 목이 좀 아파요. 그리고 요거는 하, 요 프랭크 철화부터. 아, 프랭크 철화도 굉장히 비쌌던 친구인데 <laughs> 좀 아쉬워요. 그래서 근데 지금 색깔은 조금 더 붉어지는데 아직 조금은 덜 붉어졌지만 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생얼 있고요. 철화 엮이고. 솔직히 저는 아직까지 실력이 조금 부족해서 어, 생얼 있는 거를 좋아해요. 생얼 없으면 이게 프랭크인지 마리아인지 라온인지, 라온은 좀 안다. <laughs> 이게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잘 엮여 있는 것도 중요한데요. 철화는 저 같은 초보든 아직 이렇게 얼굴이 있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요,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작아서 삼만 원이고요. 요거보다 조금 큰 친구는, 요 친구는 사만 원. 근데 요 친구도 쌩얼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직원은 추천할 때 철화만 있는 것보다 철화에 쌩얼이 있는 걸 추천해 드리거든요. 그래야 아, 이름표를 만약 잃어버려도 얼굴을 보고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원종 마리아 철화입니다. <laughs> 철화인데 얘는 많이 풀려가지고 얼굴이 많은 거고요. 보통 지금 철화예요. 이 친구는 싸잡아서 다 해서 여기까지, 저 뒤까지 원종 마리아 철화예요. 빨리 오시는 분이 좋은 거 가져가는 거예요. 어, 오셔서 마음에 드는 거 여기까지, 저 뒤쪽까지 철화, 원종 마리아 철화예요. 요거는 사만 원. 어, 솔직히 사만 원 넘는 친구도 있고요. 사만 원 턱걸이도 보이는데 대부분 사만 원 넘어가요. 음, 보시면 어, 상당히 괜찮은 친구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 뒤쪽에도 어, 이거 얼굴 그냥 하나씩 떼서 <laughs> 파시는 게 그냥 솔직히 저 친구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어. 완벽하게 하나가 로제트를 잡혔고 옆에 철화가 있거든요. 저런 친구가 완전 완전 좋죠. 그리고 다른 여기 다 사만 원인데 여기 조그만 거 <laughs> 요건 사만 원 할 수가 없어요. 저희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laughs> 이런 건 아니에요. 요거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 옆에 있는 요 친구도 이만 오천 원이고요. 어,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는 이게 원형으로 묻혔어요. 원통으로. 철화가 원통형으로 요런 식으로 묶이게 되면 값어치가 올라가요. 그래서 요 친구 셋은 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이름이 적혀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원종 마리아 철화 원통 되어 있죠. 요런 식으로 엮이면 굉장히 드물게 엮여요. 그래서 요 친구는 조금 더 비쌉니다. 아닌 친구는 싸요. <laughs> 자, <clears throat> 아, 연기가 이제 좀 가시는 것 같아요. 이게 시골이 다 좋은 게 아니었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아까 전에 저기 보여드렸던 철화 큰 거 보여드렸고요. 요쪽 사이즈는 대부분 사만 원대, 삼만 원대, 사만 원대로 보시고 되면 있고요. 요쪽이 이제 삼만 원대 친구입니다. 어, 전부 다 라온 철화입니다. 그래서 따로 고민하실 필요는 없고요. 요거 라온 금이거든요. 여기는 철화, 저기는 쌩얼. 가격은 철화는 시작가가 삼만 원, 그리고 제일 작은 게 이만 오천 원이고요. 라온 저거 쌩얼, 쌩얼은 이만 원 시작해서요. 제일 싼 친구가 요 친구 이만 원, 아, 저 이만 오천 원 해서 요거 이만 원. 가격대가 달라요. 철화는 삼만 원 시작해서 이만 오천 원이고 이만 오천 원이고요. 어, 그냥 쌩얼은 이만 오천 원 시작해서 이만 원까지. 가격대가 다르니까 착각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리고 라온 철화도 솔직히 요거 삼만 원 이런 거는 진짜 좋아요.
철화 쪽에서는 요런 철화, 높이도 높고 색상도 괜찮고 완벽합니다. 요런 친구. 뭐 잘 보시면 꿈틀이들 이게 진짜 잘 엮인 친구들 많아요. 요거는 먼저 오시는 분이 골라가시는 거예요. 이거는 저희가 따로 분류를 안 하고요. 그냥 철화는 작은 거, 사이즈 좀 작은 거, 요런 거는 이제 이만, 이만 오천 원이겠는데요. 요렇게 큰 거는 지금 삼만 원. 그러니까 조금 가격 차이는 있으니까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사이로 해서 해서 생각을 하셔서, 아, 크다 싶으면 삼만 원, 좀 작다 싶으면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음, 나온 금 저런 사이즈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 커요. 여기 제일 작은 사이즈. 으차, 으차, 으차. 요건 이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보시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오, 음, 저게 다 사, 이게, 이게 이만 오천 원 사이즈인가? 철화가? 저도 약간 헷갈리는데요. <laughs> 오시면 그렇게, 어, 아마 저건 다 삼만 원이고 요런 게 이만 오천 원이겠다. 어, 완전 작네. 요 정도 차이는 확 줘야지, 음, 아실 것 같긴 한데, 어, 일단 <laughs> 저도 오랜만에 창을 찍어가지고 자, 좀 헷갈리네요. 그리고 금기는 확실히 잘 들어와 있어요. 예. 보시면 옆에 하나 더 달고 있는 친구도 있거든요. 작다고 해서, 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는 문어발철화 원통이라서 사만냥, 아닌 거는 삼만 원이요. 문어발은 철화가 좀 잘 엮이긴 하는데, 어, 아직까지 제 솔직히 창은 그렇게 잘 몰라요. 그래서 <laughs> 창을 할 때는 보면, 어, 얼굴 위주로 많이 보여드려요. 이게 창이 생각보다가 아니라 정말 어렵더라고요. 요게 아차 실수하는 경우에, 음, 엉뚱한 걸 살 수 있는 게 있어가지고, 저 아직 직원이 창은 설명할 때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아닌 걸 맞다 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오늘은 감안해 주시고 보세요. 어, 그리고 요거는 레드 에보니 철화인데요. 와, 얘도 진짜 싸졌어요. 이만 오천 원이에요. 철화 좋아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철화 찍어달라고 하셨던 분, 요런 거. 진짜 이거 지금 어디 가서 이 가격에 못 삽니다. 이 친구 굉장히 커요. 똑에서 이거 오천 원씩 파는 게 더 잘 팔릴 것 같긴 한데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이고. 어, 이게 창은 어떻게 자란다, 뭐 어떻게 특징이 거의 없어요. 거의 같거든요. 뭐 자라는 형태도 똑같고 물들은 시기 비슷하고 물주는 방법도 거의 는 아니네요. 완전 레드 계열 친구들은 습이 약하거든요. 평소에도 빨간 친구들은 습에 약해서 수분 조심하고 되고요. 나머지는 뭐 별 차이가 없어요. 그렇게 설명할 때, 음, <laughs> 얼굴 보여드린 것 빼고는 어떻게 물든다 그 정도인데, 이 친구들은 금은 물드는 게 어느 정도가 이게 한계가 있어요. 어, 그래서 솔직히 저 프랭크 슈퍼 콜론이 오늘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아, 좋다. 이게 굉장히 이름 있고 비쌌던 친구인데 어떻게 저렇게 됐나 싶어요. 완전 중품이고 오셔서 보시면 아마 오 이쁘긴 한데 라고 할 거예요. 음, 예쁘긴 하네. 이렇게 친구 굉장히 좋은 친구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사이즈랑 가격대 보시면 음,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삼 동 저희 생산 관리하는 동이었거든요. 그래서 판매를 하려고 지금 조금씩 조금씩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희 농원이 솔직히 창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아직까지 어, 바빠가지고 이 친구들 지금 어떻게 팔지, 어떻게 판매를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어떡하지 하면서 <laughs> 어, 이게 되는 대로 창조하시는 분들 오셔갖고 이름이라도 꼽아놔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오늘은 이 친구 보여드렸고요. 잠시만요. 요거 금 보여드리는데 더 있어요. 여기 말고 딴 데 있거든요. 저희 일 동, 어, 사무실 동 쪽에 있으니까 그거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오잉, 여기는 라온마리아금. 아, 가격이 괜찮은 친구, 저렴한 친구들로 쭉 있었네요. 여기 사무실 동에도 요건 이만 원짜리, 응? 요거는 이만 오천 원. 이게 분질을 성공해서 얼굴이 두 개 돼서 그래요. 오, 이건 뭐 더 큰 거 아닙니다. <laughs> 이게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요 정도 사이즈. 어, 가늠 오시죠? 그리고 와, 이건 좋다 진짜. 철한데 사이즈 괜찮은데 요거 삼만 원밖에 안 하네요. 그리고 그치, 요거는 이 가격일 것 같다. 어. 지금 거진 지금 저희가 라온마리아 금을 싸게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라온마리아 금 없으신 분들은 가격대 괜찮거든요. 지금 오셔서 <laughs> 한번 구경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요것도 삼만 원. 오케이. 음. 자, 창이 설명하기가 별로 설명할 게 별로 없어요. 잘 컸어요. 탑도 높고 잘 엮였고, 철화랑 보시는 거를 음, 한번 나중에 제대로 <laughs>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창은 탑이 철화도 똑같아요. 창은 이제 탑이 높고 엮이는 게 많이 엮여 있어야 돼요. 철화는 요게 좋은 거고요. 그리고 잎장수가 탑이 높다는 건 잎장수가 많다는 거예요. 보이시죠? 잎장수가 적은데 탑이 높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속성으로 키우면 위로는 못 자라요. 잘. 잎장수랑 어, 탑 높이를 충분히 못 세우거든요. 그래서 창 사실 때는 잎장수랑 탑 높이를 꼭 보셔야 돼요. 음, 요거는 솔직히 초보자분들은 속을 수 있는데 중수분 이상 넘어가면 안 속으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또 애들 상태가 굉장히 괜춘합니다. 어, 요걸 좀 더 일찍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보여요. 요 친구도 지금 방울복랑금도 저희가 싸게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요 친구도, 요 친구는 아마 세일해 주실 거예요. 요거는 라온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저희가 최대한 받아오면서 원체 지금 가격도 괜찮은 싼 가격이거든요. 잎장수를 보셔야 돼요. 어, 이렇게 단단하게 천천히 잘 굳히면서 자라서 잎장수는 많은데 크게 조금 작은 애들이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어린 친구라고 해도 잎장수가 많아서 제법 오래된 친구입니다. 작아 보일 뿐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계속 저희가 제가 지금 겨울 준비한다고 좀 있으면 저 밑으로 다육이들 한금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보실 때 살짝 떨어져서 보셔야 돼 갖고 조금 불편할 수는 있는데 요 라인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요. 대신에 반대편 쪽에서 여기 손이 닿을 수 있는 거리라서 그거 조금만 여름 시즌만 이해를 조, 여름이래 겨울 시즌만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나머지 오늘은 금이 종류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크게 두 종류예요. 나머지는 솔직히 지금 자리가 없어서 대신에 똑같은 아이를 저희가 대량으로 데려오면서 굉장히 싸게 왔어요. 그래서 라온금 없는 분들은 이번에 어, 구매하시면 크게 크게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그리고 눈꽃 마리아는 아까 그 사이즈면 어, 솔직히 굉장히 쌉니다. 이 친구는 어, 왜 그렇게 싸게 파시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싸고 괜찮아요. 그럼 오늘은 아, 진짜 창 찍으니까 설명할 게 별로 없어서 굉장히 좋네요. 대신 옆에 친구 살짝 보여주시고 요거 기천금. 기천금은 탑을 지금 굉장히 잘 쌓았어요. 색깔도 잘 들어와 있고, 솔직히 조금만 더 분홍빛이 돌면 더 예쁜데 아직까지는 아니고요. 그 옆에 호피복랑금. 어? 요게 만 오천 원이면 요거는 더 싸겠는데요. <laughs> 이렇게 지금 복랑이 호피복랑하고 굉장히 싸게 주시고 있거든요. 없으시면 하나 길러서 가 구매해서 길러보시는 건 나쁘지 않아요. 옆에 이런 친구는 솔직히 조금 비싸고요. <laughs> 요 친구 호피복랑하고는 지금 싸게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금도 한번 구경해 보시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목이 조금 안 좋은 관계로 <laughs> 조금 안 좋지만 한 개 더 보여드리고, 금이 종류가 너무 적었어요. 그쵸? 어, 한 종류를 많이 가져와서 그래요. 그래서 다른 금, 요 수연금. 요 친구는 지금 나쁘지 않아요. 요 친구는 세일해 드리거든요. 요거는 만 이천 원에 요 정도 수연이면 나쁘지 않습니다. 어, 요 친구는 기르면 기를수록 이뻐지는 친구이고, 수연이는 솔직히 물을 좋아해요. 어, 그리고 물을 다른 다육이보다 많이 주셔도 버텨요. 대신에 추위를 좀 타기 때문에 어, 냉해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물이 솔직히 이 친구는 적게 들어가면 하, 진짜 못생겨지거든요. 그래서 물을 조금씩 주면서 길러야 되거든요. 여름철에 약간 신경을 조금 쓰셔야 돼요. 그 너무 쪼글쪼글해졌다고 해서 이제 물을 자, 그런다고 자주 주시면 안 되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물을 조금 좋아하는 편이니까 어, 얘는 한 이십 일에 한 번 그렇게 주시고, 그래도 여름엔 최대한 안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친구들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지금 또 다른 일 할 게 많아요. <laughs> 요즘 영상이 늦게 올라오는 거는 지금 직원이 겨울 대비해서 다육이들 지금 피신시킬 자리를 마련하고 피신시키고 있어서 그래요. 여기가 와촌이 일기예보보다 온도가 조금 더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편차를 한 사 도 정도를 지금 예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 도 선 밑으로 떨어진다 하면 다 대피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지금 겨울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영상이 예전에 비해서 조금 늦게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어, 한 이틀에 한 번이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한 삼 일에 한 번 그렇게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겨울 다 끝나면 요런 친구 묵둥이 <laughs> 여기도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쪽에 묵둥이들 가격 같은 이름 받아서 저희 묵둥이가 또 한번 구경해 드릴게요. 이쪽 묵둥이랑 밖에 묵둥이가 지금 또 섞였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이름이라도 해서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묵둥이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들 요즘에 일교차 크거든요. 환절기라서 저, 저처럼 목 안 상하고 <laughs> 하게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목 관리 잘 하셔야 돼요. 그럼 직원이만 일하러 갑니다.